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301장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구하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3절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이사야 43장 18절에서 21절. 이사야 43장 18절에서 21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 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은 2025년 마지막 날 또 새벽 예배입니다. 밤에는 이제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이 본문을 이제 요한복음 우리가 계속 하다가 보니까 본래 이 광야의 요 본문을 저녁에 설교하려고 준비했는데 요한복음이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꿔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자, 2025년을 돌아보면 우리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불안과 결핍, 갈등이 많았던 그런 사회고, 또 그런 시절을 우리가 보내왔고, 또 2026년을 전망할 때도 그렇게 썩 희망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또 우리를 위로하신다라고 믿습니다. 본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런 분이신데, 그냥 막연하게 긍정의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설계하시고 일을 하셔서 결국 자기 백성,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찬송을 받으시는, 실제로 그렇게 해야 찬송하는 거 아닙니까? 홍해가 실제로 갈라지니까 강을 건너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본문이 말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 과거의 매듭을 풀어야 합니다. 18절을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전 일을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출애굽 사건을 포함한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왔던 모든 과거의 역사들을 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기적에 매몰되지 말고 또 과거에 있었던 출애굽이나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사야 요 말씀 기록된 상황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있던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하겠다는 거예요? 바벨론 이 포로로부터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죄인된 우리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새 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는 우리를 열등감에 가두고 과거의 성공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 낡은 가죽 부대를 버리라. 과거에 집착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보지 못하게 하는 영적 장애물만 될 뿐이에요.
소돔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는가? 그래서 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과거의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심판받을 그 땅, 그리고 불에 탈 그러한 그 재물들, 이러한 거 사라질 것에 대해서 계속 마음이 거기가 있으니까 결국 천사의 경고를 무시해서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미가 7장 19절을 보면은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니이다. 어제도 하나님의 그 영광은 하나님의 성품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지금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허물들을 다 잊으셨다는 거죠. 다 잊었는데 그걸 자꾸 내가 끄집어내가지고 그걸 잊지 못해가지고 그 기억을 붙들고 산다는 것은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너 용서했는데, 내가 다 잊었는데 왜 너는 자꾸 과거에 집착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어리석은 그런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3절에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이 구원의 여정이란 과거로부터의 탈출뿐만 아니라 거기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푯대를 보고 달려나가는 전진하는 그런 삶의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국의 설교자 스펄전은 과거의 배 밑바닥에 붙은 조개 껍데기 같은 기억들이 배의 속도를 늦춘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것 같은데 배에 그 조개 껍데기 뭐 붙어 있다고 그게 뭐 그 배 가는 것들을 방해하기 있으면 실제로 방해한다는 거죠. 조금 조금씩 좀 늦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긁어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항해를 우리가 좀 더 빨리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운전할 때 보면 차 앞유리는 크지요. 그런데 뒤를 돌아보면 백미러는 아주 작지요. 그래서 백미러를 보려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뒤에 정확히 자기 키에 맞춰야 뒤에 잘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뒤에는 가끔 보기 때문이죠. 계속 그거 뒤만 보고 운전하면 안 되죠. 사고 납니다.
우리가 2025년이라는 백밀러는 다 보내주시고 앞만 보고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새 일은 불가능한 길을 만드는 창조의 역사입니다. 19절을 보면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예? 믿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대. 그게 믿는 자가 있고 또 회의하는 자가 있겠죠. 의심하는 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 우리의 2025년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셨죠. 그때 못 살 것 같고 힘들 것 같은데도 또 이렇게 여기까지 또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한계를 내가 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내가 한계를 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까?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런 새일, 광야의 길을 내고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 슬픔과 고난의 길을 걸어왔는데 그 길에 길을 내셨고 그 사막에 강을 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돌아오게 한다. 그 믿기 참 힘든 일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과연 일제로부터 해방이 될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광야에 길이 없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길 자체가 되어주신다. 그러면 길이 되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길이 됩니다. 사막은 물이 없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수가 가장 절실히 터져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환경을 바꾸는 것 이전에 우리의 눈을 열어 그 길을 보게 하시는 그 보라 이 말이죠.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하겠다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홍해 앞에 막힌 이스라엘에게 바다 한가운데 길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만든 게 아니죠. 하나님이 여시고 요단강을 그 강물이 넘칠 때에 발을 내딛자 강물이 멈추고 길이 만들어지고, 에스겔 37장을 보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 군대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 그러니까 죽음의 땅에서 죽음의 이런 환경 속에서 생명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새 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시는 이 역사. 그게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인간의 상식을 넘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등산객이 짙은 안개 속에 길을 잃었을 때에 자기 판단을 움직이면 큰일 나죠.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의 손에 GPS가 있다면, 나침반이 있다면 그걸 이제 쳐다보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2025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왔고 또 2026년에도 이 안개와 같은 이 세상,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이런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한다. 그것을 믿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21절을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이 뭐 길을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사막의 강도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누가 찬송합니까? 그 일을 실제로 하셨으니까 뭐 하겠다는 거예요? 찬송하겠다는 거죠. 찬송을 우리가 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새 일을 행하시는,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드러내시고 내가 이러한 존재야, 이런 하나님이야, 신이야, 이걸 드러낼 때에 찬송하게 함으로 광야의 들 짐승조차 하나님을 경외하게 함으로 만물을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시편 147편 1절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에베소서 1장 12절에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소교리 문답 1문에 보면 인간의 존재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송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걸 밝히고 있습니다. 작곡가 하이든은 곡을 마칠 때마다 악보 끝에 SDG라는 그 영문 약자를 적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SDG는 무엇이냐면은 Soli Deo Gloria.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그러니까 자신의 모든 그 음악의 출처는 누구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SDG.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올 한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내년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를 마감하면서 새해에는 불평의 말 한마디 대신에 의심의 말, 뭐 그런 말 대신에 이제는 감사의 찬송 구절을 먼저 내 입 밖에서 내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재능과 나의 시간 모든 것들을 그 일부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는 찬송의 영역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2026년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그런 축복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2025년 뒤돌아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뒤를 돌아보는 것은 옛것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서 찬송하려고 하려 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내 뜻대로 살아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이었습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길을 열어주시고 또 강을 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보았사오니 또 2026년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송구영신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다짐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